안녕하세요. 호즈이슈입니다. 다음 주 금요일은 밤이 좋아 4회에서는 김태연 양이 락커 컨셉으로 열정적인 무대를 보여줄 거라 기대가 되어지는데요. 4회 예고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가족이에요.
즐겁게 감상해주세요.
가족이에요. 오늘은 락앤 없는 특급 성대 소유자 락통령 박완규.
아니 따님 아니야, 따님?
가족이에요. 가족이에요. 락의 꽃 플라워 고유진. 약간 대학 커플 같은.
당신을 찾아가는 날 죽지도 못.
본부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동원 군입니다. 예.
와, 진짜 많이 컸다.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인이어 좀 빼주세요.
너 아직도 나한테 이런 거 시키니?
잊어야 한다네 내 텅 빈 마음으로.
삼도 사투리 모르게 일밤에 일밤에 너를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 모르게 당신을 찾아가는 날 죽지도 못 나를 두고 떠나시나요? 잘 가요 내 사랑. 그리워 그리워 다시 놀지도 마요.